번째 전이 되겠습니다. 자, <laughs> 시작하기 전에 경의를 표하는 양자간이 되겠습니다.
일종의 일단 양쪽 다 똑같이 광주 쪽에 있는 팀이고 하다 보니까 서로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을 부분들이 많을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네, 합동훈련을 한 경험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오, 로우 킥 좋습니다. 베다르. 오, 카운터.
베다르 선수가 어퍼나 이제 훅 같은 경우에 각도는 팔이 완전히 펴지면서 치는 형태는 아닌 것 같은데 파괴력이 좀 있네요.
네. 오, 좋습니다. 김성수도 돌려줬습니다. 오,
자, 베다르 들어가다 지금 얼굴에 하나 허용을 했고요.
오버핸드 라이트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김성수 좋네요. 자, 킥 교환. 자, 페인트. 그러나 베다르가 펀치로, 펀치와 킥 컨비네이션 압박에 나갑니다.
풀 파워가 실리는 것처럼 이제 스윙을 그렇게 하는 편은 아닌데 상당히 좀 짧은 거리에서도 지금 임팩트가 있게 펀치가 실리는 모습이에요.
네. 네, 방금도 베다르 선수의 카운터가 살짝 얹혔습니다. 자, 자, 킥 교차. 어우, 너무 좋았습니다.
자, 밀렸고요.
김성수. 어우, 크로스.
안면 지금 좀 크게 터졌는데요.
네, 잘 버팁니다.
살짝 빗맞았습니다.
베다르 선수. 네. 자, 김성수 선수도 펀치가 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서로 지금 얼굴에 상대적으로 좀 큰 것들을 하나씩 허용하기 시작하는데요.
예. 어, 펀치.
원투 걸쳐놓고서 다리.
자, 카운터 들어갑니다.
베다르 선수 눈이 좋네요. 들어온 타이밍에 좀 보면서 펀치를 잘 꽂아 넣어주고 있습니다.
예, 확실히 경험이 있어서 그렇고요. 어, 레프트 걸립니다.
라운드 종료 십 초 전.
자, 어느새 십 초 남기고 있습니다. 첫 라운드.
베다르 선수가 오른손과 왼손 쪽에 스탠스를 좀 교환을 잘 해줘가면서 경기를 하고 있네요.
음, 네, 그렇습니다.
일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자, 상당히 재미있었던 첫 라운드였습니다.
타격전이에요.
네.
그리고 또 이 베다르 선수가 자신을 갖고 타격하는 것은 분명히 알겠는데 김성수 선수 입장에서도 보면 얼굴에 좀 큰 거 몇 개 맞췄거든요.
네네. 예.
상대적으로 지금 그 맷집들도 좋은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이제 얼굴은 맞으면 맞을수록 데미지가 들어가면 더 들어가지 참기가 쉽지는 않은 그런 모습이고요.
네. <laughs> 그렇죠. 네.
베다르는 좀 보면 확실히 좀 경기에서 오는 짬이라고 할까요?
음.
좀 따끔한 스타일로 경기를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네. 네. 자, 어느새 두 번째 라운드 시작되게 됐습니다.
자, 라운드 투. 두 번째 라운드. 그대로 스텝을 밟아봅니다. 김성수 살짝 따라 들어갑니다. Low, low, low. Low, deep. 자, 김성수 펀치를 노려봅니다만은 미드 살짝 맞습니다. 돌아가면서 빠지면서 칩니다.
오, 안면.
오, 좋습니다.
오, 하이킥.
어, 하이킥까지.
다리가 걸렸죠 지금.
예. 아, 카운터. 오!
오, 펀치 상당히 지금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김성수 선수가 아슬아슬하게 피하고는 있는데요. 자, 클린치, 클린치. 자, side kick. Deep 밀고 들어갑니다. 오, 펀치 좋습니다. 김성수. 자, 김성수 좋습니다.
서로 지금 크로스로 주고받고 있는데 일 라운드에 비해서는 김성수 선수 적중률이 좀 높아졌습니다.
네. 네. 자, 살짝 피합니다. 그래서 다시 몹니다. 어, 카운터 들어갑니다만은 어퍼. 하이. 자, 베다르 선수의 스태미나 레벨이 조금 떨어진 탓일까요? 조금 움직임이 좀 느려진 것 같은데요.
이제 들어오는 타이밍에 받아치고 있는 쪽으로 조금 전환이 됐죠.
음. 자.
아, 버팅.
자, 서로 버팅이 있는 상태에서 라운드가 종료.
아, 뭐요, 인정하는 모습도 좋았고요.
네.
어필을 해서 이제 곧바로 이렇게 레프리 입장에서 경기가 이제 속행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인데 라운드가 종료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무마가 되는 그런 모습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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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김성수 선수가 꽤 얼굴에 큰 것들 많이 허용은 했는데 맷집이 상당히 좋은 편이네요.
네. 예, 그러네요.
예.
흔들리는 모습을 잘 보기가 힘듭니다, 김성수. 눈도 살짝 좋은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라운드에 베다드 선수 스태미너가 다소 좀 떨어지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삼 라운드에서 어떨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봉으로 시작하는 양자입니다. 어우, 그렇죠. 좋습니다. 어, 하이.
자, 지금 하이에서 넘어지는 와중에도 안면 펀치를 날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
오, 눌렸습니다. 김성수.
지금 베다르 선수 다리가 뒤로 빠지고 상체가 따라가지 못한 상태에서 타격했기에 데미지는 없었습니다만 그래도 클린 히트 히트 수로는 또 기록이 될 수 있겠죠.
음, 그렇습니다. 자, 클린치 밀어냅니다. 아, 들립니다. 베다르 조금 힘을 내봅니다.
베다르 선수 지쳤네요. 지금 마우스피스 조금 뱉어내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네, 김성수 바디 조금씩 들어갑니다. 바디 클린치 로 카운터로 받아줍니다. 펀치. 어우, 크로스.
베다르 선수가 왼손을 걸친 다음에 상체를 왼쪽으로 빠지면서 오른손 훅을 치는데 저게 좀 잘 들어가는 편이에요.
네. 아, 바닥이 미끄러운가요?
체력이 좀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역전의 빌미를 마련할 수 있을까요, 김성수?
김성수 지금 조금 입이 벌어져 있는 상태인데 양 선수 다 지금 체력이 거의 극에 달한 것 같거든요.
네. 오, 원투.
여기서부터 이제 인대력 싸움입니다.
네. 자, 김성수는 여기서 어떻게 다운을 만들어내야만 좀 뒤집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야, 여전히 베다르 파워풀합니다.
라운드 종료 십 초 전.
자, 어느새 십 초. 자, 팔을 잡고 버티는 베다르. 끝났습니다.
점수를 매기기가 조금 <laughs> 정타수를 보면 베다르 선수가 많은 것 같기는 한데 약간 좀 그만큼 김성수 선수 펀치도 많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자, 베다르 선수도 그렇고 김성수 선수도 그렇고 그냥 본선 무대에 바로 올려도 괜찮을까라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그런 조금 기대감이 좀 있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이게 삼 대 영이 나올지 스플릿이 나올지도 조금 <laughs> 관건이네요.
<laughs> 예.
제칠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판정은 이 대 일.
자,
아, 스플릿이죠.
스플릿.
홍승.
아, 베다르 선수의 승리입니다.
자, 포인트 면에서 묵직한 펀치를 많이 맞췄던 베다르 아즈칸 선수. 오늘의 유일한 외국인 용병 베다르 아즈칸 선수, 튀르키예 파이터 일 승을 가져갑니다. 백오십일 점이 되겠네요.
예. 백삼십육 승째가 됐습니다.
네.
이제 튀르키예 쪽이 이제 지진이라는 대참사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런 승리는 고국에 있는 팬들한테 상당히 좀 좋은 영향을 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한국과 대한민국과 이제 튀르키예는 또 뭐 예전부터 육이오 전쟁 때부터 해서 형제의 나라라는 이름으로 서로 좀 우호적으로 많이 돕고 있는데, 이번 지진 사태에서도 구호대가 또 가서 많은 또 활약을 했었고, 어, 더 많은 생명을 구하지 못한 것은 다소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네. 음, 그렇습니다.